자, 오늘은 저희가 여기 라스베가스에 H마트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생겼는데 저번에 한번 갔다 실패하고 오늘 저녁 때 끝나고 왔더니 겨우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회가 있습니다. 모둠회 한번 사와 봤습니다. 저희 아내하고 저녁 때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주 싱싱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뚜껑을 벗기겠습니다. 테이프로 붙여놨구나. 자, 됐어요. 뚜껑 벗기고, 자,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여기 고추장, 초고추장도 들어있네요. 초고추장을 가위로 잘라서, 아, 간장도 있구나.
생강도 있는데.
아, 생강. Good, good, good. 생강도 있으면 좋지. 초생강. 초생강은 이쪽에 놓읍시다. 자, 이거 까다가 시간 다 보내네. 자, 먹읍시다. 아, 우리 모처럼 사케를 간단히 한잔 하겠습니다. 회는 핫 사케가 좋죠. 자, 여보, 오랜만이야. 반갑습니다. 한마디 하세요.
잡수세요.
<laughs>
좋은데?
맛있다. 저 와사비장 풀어가지고 초고추장, 와사비 간장, 그리고 참기름 소금장이 있어요. 제가 알기는 요 기름기가 많거나 하거나 한 것들은 이제 와사비장하고 요렇게 찍어서 먹으면 맛있고,
싱싱하네요.
괜찮네.
문어 되게 맛있네.
그래? 참치 같은 경우는 이 살짝 기름장해서 김에다가 싸 먹으면 이게 별미라고 잘 알고 있죠.
음.
아,
싱싱, 오래간만에 싱싱한 거 먹어.
조금 더 가까이 비춰볼까요? 자, 어떻게 보이나요? 보이나요? 오케이. 회가 요거는 돔 같죠? 돔. 요거는 뭘까? 아, 요게 하마치, 그지? 방어가 하마치. 자,
맛있네.
맛있습니다. 문어 한번 먹어볼까? 엊그제 Sunday까지 세일을 했어요. 한 3, 4일 하고 4일 했나? 저희가 Sunday 전에는 도저히 줄이 길어가지고 못 들어가고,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가니까 밤 10시, 10시 다 돼서 갔는데 그때는 줄이 거의 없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 대신 세일을 안 해요. <laughs> Sunday까지는 세일하고 사은품도 줬다는데 저희는 세일 없이 순수한 정가로 샀습니다. 그런데도 일단 싱싱해요. 그래서 아주 하나를 먹어도 아주 싱싱한 맛을 볼 수 있어서 그전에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아주 감사한 일입니다.
이거 나 깻잎 좀 주세요.
깻잎하고는 뭐 싸 먹어야 될까? 그렇지. 자.
여보 오늘 뭐 먹을까 고민했는데 아주 늦었지만 좋은 선택 고맙습니다.
Good choice.
<laughs> 그 salmon을 깻잎에 한번 해먹을게요. 깻잎의 향긋함이 생선에 약간 느끼하고 이런 맛을 싹 잡아주네. 아주 깔끔하네. 회도 아무 회나 막 그냥 먹는 게 아닌가 봐.
여보,
각자의
나 이거 먹어도 돼?
당신 들어요. 각자의 그 맞는 뭐가 있어. 어떤 거는 간장 와사비가 맛있고, 어떤 거는 기름장에 김에다 먹는 게 또 맛있고, 어떤 건 초고추장에. 이야, 정말 회 먹는 회의 세계는 깊고도 오묘하다. 그지? 밥 조금 넣어서 우린 이렇게 가끔 별식을 해. <laughs> 또 금방금방
나 깻잎.
이게 사케가 부드러워서 잘 넘어갑니다.
이게 뭡니까?
하마치, 방어. 락교도 있어요.
생강.
아, 생강. 어디였지?
여기.
다 먹었지? 아까 더 있어. 리얼갱 뭐 그런 유튜버들을 보면서, 찌양 보면서 어떻게 카메라 앞에서 말을 저렇게 잘하고들 부드럽게 하나 했더니 아주 피나는 노력을 했겠어.
있는 그대로 하면 되지 뭐.
그렇지? 당신은 있는 그대로 안 하는 것 같은데 목소리가 <laughs> 많이 죽었어요, 목소리가.
네. 좀 쑥스럽네요.
평상시에 당신같이 하세요.
나중에 나아지겠지.
오케이. 정말 맛있군. 이번엔 뭘로 먹을까? 요게 도미쌀 같지? 깻잎하고 한번 먹어보자. 죄송합니다. 저희 이렇게 이 비싼 회를 이렇게 저희끼리만 먹어서 죄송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희가 한번 대접하겠습니다.
라스베가스에서.
라스베가스 한번 오세요. 여보 뭐 먹을까 찾으시면 됩니다. 깻잎이 진짜 상큼하네. 그렇지. 아, 깻잎이 맛있어. 미리 싸서 준비를 하고, 왼손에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브라보 합시다. 어? <laughs> 준비, 준비. 이번에는 salmon으로 하겠습니다. salmon에 초고추장에 싸놓고 초생강 조금 넣고 간단히 해놓고 밥도 좀 넣을까? 오케이, 완벽하다. 이 정도면. 잔 비었죠? 잔을 채웁시다. 이 구독자, 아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보면 우리 그 술 먹방 하는 줄 아시겠다. <laughs> 그게 아니라 저희들 가끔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 필요에 따라서 고기 먹으면 레드 와인, 그리고 뭐 이렇게 회 먹을 때는 가끔 사케 한 잔씩을 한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건강하십시오, 여보. 준비됐습니까? 락교.
우리 둘이서 먹기 딱 좋다. 응?
딱 좋다.
요것도 있어?
있어. 네.
여기가 그래도 꽤 들어가. <laughs> 오리지널 참치. 일단
여보 생강.
생강, 초생강 조금만 넣자. 우리 둘이 먹긴 딱이다. 응?
응.
음. 응?
마무리.
저희 오늘 H마트에서 이 모둠회를 하나 샀는데 종류는 한 5가지, 6가지 정도 되는데 이 밑에 깔아놓은 무도 먹어도 될 정도로 안 먹어봤는데 너무 싱싱하게 잘 썰려 있어요. 요 무 있죠? 그래서 먹고 싶은 생각이, 정말 부드러워. 웬만한데 이 무는 막 재탕해서 별로 못 먹을 것 같은데 이 무는 아주 신선하고 회도 아주 현재 상태로는 너무 좋습니다. 저희 부부 오늘 무지하게 맛있게 먹고요. 예, 너무 죄송한 마음만 들 뿐입니다. 다음부터는 어떻게 같이 드시도록 한번 조처해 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는 고기도 한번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자, 끄겠습니다.